안녕하십니까, CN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복권을 발행해 보려고 합니다. 처음이에요. 안 맞을 수도 있고 모든 복권은 당첨이 안 되면 꽝 된다, 이 생각을 가지고 있으셔야 돼요. 밑에 이 자리가 보이는데 이 자리 보이시죠? 여기를 좀 축소를 시켜가지고 다시 보겠습니다. 여기 바닥에서 이렇게 바닥을 다지고 상승을 했어요. 여기도 역시 바닥을, 여기 이제 꼭지를 다졌겠죠. 꼭지를 다지고, 네, 여기 보면 여기는 완전히 밖으로 나와 있는가 하면 여기는 안으로 들어와 있죠. 두 점이. 이거 divergence다 생각하시면 좀 쉬운 개념이에요. 그래서 하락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내려와 가지고 여기서 다시 바닥을 다지고 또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비트코인의 역사죠. 4시간 봉으로 지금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올라온 다음에 여기서 다시 꼭지를 다진 다음에 밑으로 빠지기 시작했어요. 여기서도 대체적으로 지금 보면 세 점을 바닥을 잡고 올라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기까지. 여기도 세 점을 꼭지를 잡고 내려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있는 자리가 여기입니다. 저는 여기가 지금 현재 선 그어놓은 자리는 여기인데, 뭐 선 그어놓은 자리로 그렇게 반드시 된다라고 생각은 없어요. 여기 지금 여기 그래서 이쯤 오면 복권을 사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아마 보고 있을 수 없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미리 복권을 발행하려고 그래요. 요 가격대가 여기 오른쪽에 보이죠? 지금 요거는 바이낸스에서 요 보이시나? 이게 비트코인 선물인데요. 네, 선물이에요, 선물. 네, 선물 가지고 복권을 발행해 보기는 처음이다고 해요. 너무 배율을 크게 해가지고 요 가격이 비트코인 선물에서 가격이 85,509예요. 85,509 뭐 .2가 있네요. 네, 그 가격대예요. 여기 가격대가 이 가격대까지 내려올지 않을까. 근데 제 생각에는 요만큼 빠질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그래서 여기서 너무 어디서 잡는 건 본인들의 그 숙제인데 저는 여기다 한번 걸어 놓아 보려고요. 여기서 매수를 사가지고 어디까지? 전 고점까지. 전 고점 여기 있죠. 전 고점보다는 위에 올라오면 팔 거예요. 아, 중간에 이렇게 내려가 버릴 수 있죠. 그러면 망하는 거예요. 지금 현재는 내려오고 있어요. 제가 봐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미리 복권을 발행하는 겁니다.
복권이라고 하는 거는 안 되면 꽝이 되는 종목이고, 여기서 여기를 이렇게 딱 찍고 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딱 찍고 바로 갈 수도 있지만, 제 생각엔 가운데를 꼭 들어가게 하고 이렇게 내려와서 자라봉을 만들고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저는 여기에 조금 더 방점을 두고 있지만 몰라요. 미래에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가 하면 여기 내려온 김에 더 가자 그러고 여기 내려온 것만큼 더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복권이라는 건 작게 거는 겁니다. 작게 걸어서 한 달 뒤에나 이렇게 봤더니 많이 올라가면 그걸 먹는 거고, 조금 있던 거 팔려가지고 없어지면 어쩔 수 없고, 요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복권은 여기서 하고, 그리고 요 선만 올라가면 복권은 일단 당첨된 걸로 인정을 하겠어요. 여기 지금 흰 선 쭉 선 그어놨잖아요. 그 위로 올라가기만 하면 복권이 일단 당첨된 걸로 10%가 됐든 100%가 됐든 그것을 거는 거는 여러분들 자유고, 저는 이제 그렇게 분석하고 있어요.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모습을 보고 사면 더 안정적이겠죠. 비트코인 선물에 대한 복권을 발행을 해봤어요. 조금 사놨다가 한 달 혹은 두 달 뒤에 파는 걸로 해서 그렇게 4시간 봉을 기준으로 지금 설명을 드린 겁니다. 이거는 투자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이 아니고 작은 돈을 가지고 한번 재미삼아서 해볼 만한 것이고요. 저도 한 5,000원 걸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큰 돈 거는 거 아니에요. 복권이라는 거는 안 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큰 돈 거는 거 아니고 한 5,000원 요렇게 거는 겁니다. 감사합니다.